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한 여행 중에 이제 여리고 근처를 지나갈 때입니다. 여리고 근처를 지나갈 때 거기에는 구걸하는 맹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을, 예수님 그 구걸하는 거, 그 맹인 앞을 지나가게 되자 그 맹인이 궁금해서 무슨 일이냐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이렇게 가르쳐 주었죠. 그때에 이 맹인은 즉각적으로 그 소리에 반응을 합니다. 이 맹인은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찾아갈 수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이, 예수, 이 맹인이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할 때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 맹인이 외칩니다. 지나가던 예수님이 이 소리라도 듣고 나에게 다가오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맹인이 그렇게 외쳤을 때에 사람들은 맹인에게 오히려 그렇게 소리 지르지 말라고 꾸짖습니다. 예수님 지나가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아마 그렇게 꾸짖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맹인은 절박했어요. 눈을 뜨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외칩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는 많은 이들 중에 정말 이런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마 이 자리에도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있다 생각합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맹인은 결국 그렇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의해서 눈이 떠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여리고에 다 다다랐고 여리고 안에 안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여리고 안에는요, 그곳에 살고 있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삭개오라는 사람도 예수님이 이 여리고를 지나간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삭개오도요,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어요.
삭개오가 앞에로 나아가서 예수님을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앞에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삭개오는 키가 작았어요. 아마 그래서 앞이 보이지 않았고 아마 그 틈새로 나아가는 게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삭개오는요, 맹인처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삭개오는요, 이 맹인처럼 간절함이 없었어요. 본문에 이렇게 성경을 보다 보면요, 삭개오에게 부족한 것 하나 찾을 수 있다는 것은 그저 키가 작은 삭개오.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서 키 크게 해주세요 하는 게 간절한 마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지 않았고, 더군다나 이 삭개오는요, 특별한 필요가 있, 그 필요가 있던 사람, 필요를 요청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성경에 보면 오히려 이 삭개오는 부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판단이 빨랐던 사람 같아요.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주변을 돌아봤겠죠? 옆에 보니까 돌 무화과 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옛날엔 뽕나무라고 저희가 성, 옛날 성경에 나왔는데 지금은 돌 무화과 나무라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요. 그 나무를 보고요, 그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아무도 그 상황에서 나무 올라간, 나무에 올라갈 생각은 안 했던 거죠. 근데 이 삭개오는 판단이 빨리 애를 써서 앞으로 안 가고 그 나무 위에 올라가면 더 예수님이 잘 보일 거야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그는 이런 계산이 빠른 어, 세리였어요. 돈을 계산하는 세리였고 특별히 세리들 중에서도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판단하고 더 이상 힘 빼지 않고 나무 위로 올라갔는지도 모릅니다. 삭개오고 예수님께 말이라도 한마디 건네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저 돌 어, 무화과 나무 위에서 쳐다보는 것으로 자기의 호기심을 어, 채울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을 보면요, 삭개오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았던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한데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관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유명하다는 예수님 어떠한가? 내가 그저 쳐다봐야 되겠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떠한 마음으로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그 맹인과 같은 간절함으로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매주마다 예배드리러 오면서 그저 호기심 어리게 그 예수님을 내가 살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삭개오는 호기심 어린 마음으로 돌 무화과나무 위에 올라와서 이제 무리들 틈에 그 예, 지나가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드디어 사람들이 웅성웅성 됐을 것이고 이제 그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이 그 앞을 향해 오고 있는 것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아마 가끔 우리 마음에 스쳐갔던 그런 질문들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야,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말씀은 어떤 것일까? 혹시 나에게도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저 예수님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이 나와도 관련 있는 것일까? 뭐 이런저런 생각 그 틈 사이에 있지 않았겠어요? 야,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볼 수 있을까? 아마 그런 정도 마음을 먹고 그 나무 위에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삭개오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그 많은 무리들이 점점 점점 그 나무 앞을 지나게 되었을 것이고, 삭개오는 예수님을 분명하게 이렇게 관찰해서 보고, 아, 이제 예수님이 내 앞까지 왔구나. 이제 지나가시겠네. 예수님은 저렇게 생겼구나. 아, 그렇구나 하며 예수님을 관찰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지나가실 그 예수님이 이제 삭개오의 앞에까지 이르렀어요. 삭개오의 생각대로라면 예수님이 그냥 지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삭개오 앞에 멈춰 서십니다. 그리고 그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쳐다보시는 것입니다. 아마 눈이 마주쳤겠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교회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그런데 진짜로 예수님이 나를 향해 다가오시면 좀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그저 설교하는 목사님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시는 것을 구경했으면 좋겠고요. 내 옆에 계신 집사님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을 구경했으면 좋겠고요. 내 부모님, 내 자녀에게 다가오신 그 예수님을 내가 바라봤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면서 그저 그 예수님을 멀리서 바라보면서 마음의 위안, 아, 예수님이 저런 분이구나, 그것으로 흡족하게 돌아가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호기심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저 평생 돌 무화과나무 꼭대기에 앉아서 그렇게 둘레둘레 예수님을 쳐다보기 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늘 주변을 맴도는 것입니다. 교회 주변을 계속 맴돌아요. 떠나지는 못하고 예수님이 저 안에 계시겠지. 왔다가 갔다가 그저 이렇게 맴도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삭개오처럼 말입니다. 부족한 것이 없어서 간절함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고 그저 나무 위에 올라가서 그 주변을 맴돌고 있는데 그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저 주변에 있던 한 사람일 뿐이었을 텐데 예수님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으로 바로 삭개오를 삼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시선은 바로 여러분 한 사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우러러 보십니다. 아마 삭개오는요, 예수님과 눈이 혹시 마주쳤을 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을지 모르겠어요. 어떤 말씀을 나한테 하려고 나를 쳐다보시고 계신가? 그냥 보시다 가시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때 예수님이 삭개오한테 말씀을 꺼내십니다. 삭개오야! 라고 말씀을 꺼내세요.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원래 알던 분이 아니세요. 삭개오와 아무런 교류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누가 저 돌감나무에 있는, 돌 무화과나무에 있는 사람이 삭개오라고 가르쳐 줬을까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은 별로 삭개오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아마 요한복음 이 장에 니고데, 니고데모의 그 이름을 미리 알고 있었던 그 예수님이 그 삭개오에 대해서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많은 무리들 틈에 끼지 못하고 한쪽 나무에 올라가 있던 그 삭개오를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삭개오야 라고 예수님이 첫마디를 꺼내십니다. 삭개오는 어떤 생각으로 그 이야기를 들었는지 모르지만 자기 이름이 불렸을 때 아마 깜짝 놀랐겠죠. 그런데 더 깊이 생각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말을 이어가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너라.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집에 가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 집에 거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을 방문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 사람을 더 깊이 알아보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집에 가면요, 같이 식탁에서 밥을 먹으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면서 아, 그렇군요 하며 서로를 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집에 방문하면 집에 뭐가 이렇게 장식되어져 있는지, 또 서재에 어떤 책이 꽂혀 있는지 이렇게 둘러보면서 아, 이런 생각을 하시는구나, 이런 것에 관심이 많구나, 아, 이렇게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집을 한번 방문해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더 깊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부르신 다음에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내가 너를 더 자세히 알아봐야 되겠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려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삭개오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급히 돌 무화과 나무를 내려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삭개오는요, 그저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정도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순간 모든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삭개오는요, 예수님을 만난 게 그렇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삭개오가 정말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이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삭개오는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예수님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환영한 것입니다. 부족한 것이 없어 보이는 삭개오거든요. 성경에 부자라고 그랬고 세리장이라고, 장이잖아요. 장이라고 했던 삭개오거든요. 스스로도 그렇게 간절함이 없던 삭개오인데 그 삭개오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을까요? 그냥 자기가 가진 것을 있는 것을 자랑하고 싶었을까요? 예수님, 제가 세리장인데 저희 집이 이렇게 잘 살아요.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요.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 좀 해보시죠. 그래도 예수님이 역시 나를 알아보, 알아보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삭개오를 다시 한번 관찰해 보면요, 이 삭개오는 사람들 틈에 잘 끼지 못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삭개오를 죄인이다 라고 부르고 있어요. 아마 그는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당시의 세리들은 자기는 잘 먹고 잘 살았지만 사람들한테 외면을 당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서 자기 것을 남기고 착취해서 로마로 그 세금을, tax를 보내는 역할이 바로 당시 세리들의 그 역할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뭐 심한 말로 하면 매국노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고 있으니까 아마 사람들이 다 싫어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삭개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외적으로는 특별한 필요가 없어 보였던 그 삭개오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재빨리 응답해서 그 나무에서 내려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을 보면 예수님의 한마디 말씀이 남는데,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봐서는 아마 잃어버린 한 사람이 이 삭개오였던 것 같습니다. 돌 무화과나무에서 내려오라, 오늘 내 집에 거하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삭개오에게 반갑게 들렸고, 그래서 삭개오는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과의 극적인 만남 직후 어, 이 삭개오와 그 예수님을 쫓았던 그 무리들과 어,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계속해서 쫓아다녔던 그 무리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옆에서 관찰하고 예수님한테 말도 걸어보려고 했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삭개오에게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 그리고 이 삭개오를 따라간 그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수군대기 시작했어요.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갔다 라고 사람들이 수군대었습니다. 그 무리들은요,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막 놀랐던 사람들입니다. 그 무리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놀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달리 예수님이 행동하시는 것을 보고 자신들의 주도권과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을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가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 아마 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다니긴 했어도 왜 예수님이 이곳에 오셨는지 그 핵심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그저 바라보기를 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자기의 인생의 주도권을 예수님 앞에 다 내어놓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삭개오의 변화는 굉장히 빨랐습니다. 얼마나 빨랐는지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것뿐만 아니라 바로 자기의 삶에 문제가 있던 부분에 있어서 내가 문제가 있다면 바로 거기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한 부자는 평생 그 먹을 만한 음식을 곳간에 이렇게 쌓아놓고 스스로 말하기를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스스로 위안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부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누 것이 되겠느냐? 라고 그 부자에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한 젊은 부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따라왔는데 다른 율법을 다 지켰다라는 그 말에 예수님이 흡족히 여기면서 그 부자 청년에게 한 가지 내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하는 말을 듣고 이 젊은 청년은 근심하면서 결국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부자임에도 달랐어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자신의 집만 보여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그 부유한 집만 보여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꽉 붙들고 있는 그것을 예수님 앞에 보여준 것입니다. 사람들이 누구도 삭개오에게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돈의 출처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스스로 그 돈, 내가 붙들고 있었던 그 돈, 이것이 나를 얽매이고 있었던 그 사실을 발견했던 것 같아요. 삭개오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면서도 세리로서 붙잡고 있었던 것, 그것이 바로 돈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 끊어놓는 것이 바로 돈이었습니다. 자기를 외톨배기로 만든 것이 바로 그 돈이었어요. 그런 대가로 악착같이 모은 것이 바로 삭개오가 가지고 있는 그 돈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얻은 것이 돈이기 때문에 이 돈을 포기하는 것은 자기의 삶의 그 여정을 포기하는 것과 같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평생의 시간을 보내면서 자기를 지키고 자기를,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붙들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내 인생에 고집이 있을 수 있어요. 내 인생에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항상 내가 감춰놓고 누구도 흠내지 못하도록 가리고 보이지 않게 하려는 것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을 모셔놓고 그저 밥이나 잘 먹고 예수님 가시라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어요. 예수님, 이제는 나도 자유하고 싶어요. 예수님, 나도 이제 억눌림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요. 예수님, 나도 이제 사람들 틈에서 온전히 살고 싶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나의 상태를 보십시오. 엉망진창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이제 그 인생의 주도권을 예수님 앞에 드리기로 결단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알고 있는 그 구약의 말씀을 의지하여 속여 빼앗은 일에 대하여 네 배로 갚겠다.
그렇게 자기가 붙들고 있었던 재물과 돈을 내어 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런 고백과 그 믿음을 살펴보십니다. 그리고 그 결단을 하는 삭개오에게 선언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예수님이 구원을 선포하실 때는 삭개오가 벗어놓은 저 무거운 죄짐을 대신 짊어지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을 선포하셨을 때는 예수님께서 저 골고다의 십자가로 그 죄짐을 지고 대신 지고 올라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선포가 삭개오의 집에 이르렀고 삭개오는 이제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찾아가시는 이유입니다. 내가 도망가는데도, 내가 예수님을 회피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여러분 앞에 서십니다. 그리고 이제 내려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십구 장 십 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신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나무에서 내려오라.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남의 일인 양 그 눈길을 회피하고 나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건들지 말라고 그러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미 여러분들의 이름을 아시고 여러분들의 그 속의 찢기들을 다 아시고 여러분 앞에 서서 다시금 요청하십니다. 나무에서 내려오라. 이제 그 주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십니다. 그 구원의 감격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